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 집계에 따르면 지난 이십 일 개봉한 소울이 개봉 첫날에 육만 사백육십일 명을 불러 모으며 단숨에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올랐다. 뉴스일 윤효정 기자. 신작 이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올랐다. 소울은 음악 선생님으로 일하던 조가 꿈에 그리던 최고의 밴드와 재즈클럽에서의 연주를 앞두고 예기치 못한 사고로 영혼이 되태어나기 전 세상에 떨어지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애니메이션이다. 디즈니, 픽사의 신작 애니메이션이다. 연출과 각본을 맡은 피트 닥터 감독은 인사이드 아웃의 감독 및 원작자이며 토이스토리사의 원작자 및 기획자다. 인사이드 아웃 토이스토리사 제작진의 신작이라는 점에서 개봉 전부터 많은 관객들의 관심을 받아왔다. 이어 커넥트가 이천사백팔십이 명을 동원해 박스오피스 이 위를, 원더우먼 천구백팔십사가 구백육십팔 명을 불러 모아 그 뒤를 이었다.